안녕하세요. 윤홍일의 건강꿀팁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저만의 <laughs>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턱관절입니다. 지난주에 어버이날이었고요. 또 5월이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버이 또 어머니 아버님들 뵈면 저희가 가장 걱정하는 게 치매나 퇴행성 관절염인데요. 그 치매나 퇴행성 관절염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턱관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턱관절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우선은 턱관절 자체는요, 가장 중요한 게 뇌 혈류량을 높여주고요. 그리고 턱관절이 틀어지게 되면 목뼈 2번이 틀어져서 또 접형골이 틀어지기 때문에 뇌척수액의 순환이 안 되고요. 그리고 뇌 혈류량이 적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걸 거꾸로 우리가 저작운동, 씹는 운동을 하게 되면, 제대로 하게 되면 뇌 혈류량이 8%에서 25% 증가합니다. 이거에 대한 논문을 강동 경희대 한방병원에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보시면 저작 운동을 하였을 경우에 다음 사진이 더 맞고요. 저작 운동을 하였을 경우에 고치법이 뭐냐면 저작 운동을 한 거를 고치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탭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을 할 경우에 뇌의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어느 부분이 활성화된가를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잘 보시면 기억력이나 집중력, 인지기능 쪽이 더 많은 활성화를 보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아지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느냐? 제가 최근에 이제 5월 달이다 보니까 자녀분이 이제 어머님을 모시고 오셨는데 이분이 틀니를 하신다고 치아를 3개를 빼셨어요. 3개를 빼니까 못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영양 부족이 오셨는데 너무 기력이 없으시다고 오셨는데 조금 있다 보니까 기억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집중력이 떨어지고. 그래서 치매가 걱정돼서 오셨어요. 한의원에 오시면 이럴 경우에는 이제 보약을 해드리면서 몸의 영양 상태도 좋아지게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치과에서 치과 치료를 빨리 하셔서 저작 운동을 하셔야, 씹는 운동을 하셔야 뇌혈류량이 증가하고 다시 인지기능이나 집중력이 돌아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턱관절에 있는 씹는 근육, 저작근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두 번째는 우리 퇴행성 관절염 말씀을 드렸는데요. 퇴행성 관절염은 왜 중요하냐면 턱관절이 왜 퇴행성 관절염하고 관계가 있을까요? 자, 우리 몸의 균형은 좌우 균형이 중요한데요. 좌측과 우측의 체중이 균형이 깨지게 되면요, 한쪽 다리에 체중이 쏠리면서 그쪽부터 안쪽 무릎에 염증이 생기고 관절 연골이 닳아서 퇴행성 관절염이 오고요. 그게 아프면 다시 반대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반대쪽 다리에 하중이 또 쏠리면서 무릎에 문제가 오는데요. 이 경우는 왜 중요하냐면요. 제가 임상에서 봤을 때 허리하고 무릎이 아파서 오신 분들이 있었는데 이분들을 계속 추나치료, 침치료를 해서 고쳐놔도 반복적인 재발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순간 턱관절이 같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턱관절을 고쳤더니 재발률도 떨어지고 통증도 빨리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 바로 사라지는 경우도 봤고요. 이거는 왜 그렇냐? 우리 몸에 있어서 균형이 턱관절에 있는데요. 턱관절이 틀어지면 목이 틀어지고요. 목이 틀어지면 어깨 높이가 달라지고요. 그리고 골반 높이가 달라집니다. 그림을 보실까요? 자, 그림을 보시면 어깨선이 달라졌고 골반선이 달라지면서 무릎에 하중이 쏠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저렇게 되면 무릎이 아파옵니다. 자, 우리가 무릎이 아프다고 수술을 하죠. 다음 그림 보시면요. 정말 놀라운 사진입니다. 인공관절이 무너졌습니다. 인공관절 15년 쓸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50년 쓸 수 있다고 했는데 그건 사실 아니고요. 15년 쓸 수 있는데 보십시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인공관절 수술하면 내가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렇게 무너졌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우리 몸의 균형이 깨어져 있기 때문에, 체중이 한쪽으로 쏠렸기 때문에 그래서 온 건데, 그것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턱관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시연해 보실까요? 자, 팔꿈치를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해보세요. 팔꿈치를 끼고 그 팔짱을 끼시고 눈을 감으시고 한쪽 발을 들어보세요. 또 반대쪽 발을 들어보세요. 하실 수 있을까요? 정말 힘들다. 그럴 경우에는 눈을 뜨고 해보세요. 그래도 한쪽 발이 떨어집니다. 한쪽 발을 들었을 때 먼저 균형을 잃는다. 이것은 여러분의 체중이 깨어져 있는 거고요. 그럴 경우에는 턱관절에 문제가 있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한의원이나 또는 정형외과에서 허리, 골반 치료를 했는데도 안 낫는다라고 할 경우에는 턱관절을 한 번 더 의심을 해보시고요. 그렇게 하시고 균형을 잡으시고 걷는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시고 대퇴사두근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무릎 퇴행성 관절염은 수술하지 않고 또 수술한 후에도 오랫동안 쓰실 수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요. 저는 아까 유황 얘기를 했잖아요. 석유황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그 석유황이나 유황을 베이비 로션이나 이런 베이스 로션에다가 섞으셔서 바르셔도 퇴행성 관절염에 정말 좋습니다. 이거 꼭 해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는 이제 부모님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우리 젊은 여성들이나 청소년들은 안면 비대칭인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천성적으로 기형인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안면 비대칭은 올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안면 비대칭이 왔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턱관절을 이루고 있는 저작근 네 가지 근육이 한쪽으로 씻거나 턱을 괴고 있거나 또는 엎드려서 주무시거나 이랬을 경우에 턱관절에 변형이 오고요. 그렇게 되면 저작근의 길이가 달라집니다. 따라서 안면 비대칭이 오게 되죠. 안면 비대칭이 왔을 경우에는 여러분들 항상 스트레스 받잖아요. 우리 아이들 보시고 안면 비대칭이 있어서 또 청소년들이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하면 턱관절의 문제를 한 번 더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턱관절에 대해서 우리 한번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드리는 건강한의사 윤홍일이었습니다.